지금 하락 영상을 찾아보시는 여러분들, 그리고 우연히 들어오신 시청자분들, 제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지금 무슨 말도 잘 안 들어오시죠? 하루 종일 뭐 업비트, 빗썸, 껐다 켰다 하면서 한숨만 쉬고 계실 겁니다. 저도 답답해요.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비트코인 2억 간다, 리플 XRP 10,000원 넘는다 이러면서 온 세상이 떠들썩했는데 지금 계좌를 열어보면 어떤가요? 처참합니다. 파란불이 아니라 그냥 계좌가 녹아내리고 있어요. 화가 나는 걸 넘어서서 이제는 무섭기까지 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오늘 이 긴 영상을 준비한 이유는 단순히 힘내자, 존버하자 같은 뻔한 이야기를 하려는 게 아닙니다. 저는 오늘 여러분들께 조금 잔인할 수도 있는 세력들의 진실을 이야기하려고 해요. 장담컨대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 분과 그냥 나가시는 분의 계좌는 2026년 천지 차이가 날 겁니다. 뉴스나 일반 유튜버들은 절대 말해주지 않는, 아니 몰라서 말 못하는 비트코인, 리플 XRP 대폭락의 진짜 내부 원인 7가지와 왜 4월달이 우리 인생의 마지막 기회가 되는지 그 소름 돋는 근거들을 유튜브 최초로 공개합니다. 자, 멘탈 꽉 잡으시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하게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인트로 보고 바로 출발할게요. 채널 고정! 첫 번째 가장 큰 원인은 백악관이 아니라 미국 재무부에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이 올리려면 뭐가 제일 필요할까요? 기술? 호재? 아닙니다. 바로 돈, 유동성입니다. 시장에 돈이 넘쳐 흘러야 그 돈들이 코인 시장으로 들어오는 건데 지금 시장은 돈이 말라 비틀어졌습니다. 지금 유튜브 보면 뭐 금리가 어쩌고 전쟁이 어쩌고 이러는데 이게 간접적인 영향은 있지만 진짜 범인은 유동성 고갈입니다. 지금 미국 월가에서는요, 아주 무서운 일이 벌어지고 있어요. 전문 용어로 역레포 고갈과 TGA 계좌 충전이 동시에 터졌습니다. 말이 어렵죠? 좀 쉽게 말씀을 드릴게요. 주식시장과 코인 시장을 하나의 거대한 욕조라고 생각을 해봅시다. 물이 찰랑찰랑 차 있어야 우리가 거기서 수영도 하고 주식도 사고 코인도 사는데 지금 미국 재무부가 욕조의 배수구를 활짝 열어버린 겁니다. 왜냐, 미국 정부도 4월 세금 납부 시즌 전까지 국고, 즉 나라의 곳간을 채워야 되거든요. 그래서 시중에 있는 은행들, 기관들이 가지고 있는 현금을 국채를 팔아서 싹 다 빨아들이고 있습니다. 지금 일시적으로 돈이 없어서 못 사는 거예요. 사고 싶어도 총알이 없는 거죠. 이게 현재 2026년 1분기를 지배하고 있는 돈맥경화 현상입니다. 이 유동성이 채워지지 않는 한 어떤 호재가 나와도 시장은 못 올라가요.
여기에 기름을 붓는 결정타가 하나 더 있습니다. 이게 진짜 중요한데 두 번째가 바로 세금 문제입니다. 여러분들 작년 2025년 기억하시죠? 비트코인 정말 많이 올랐습니다. 개미들도 많이 벌었지만 진짜 돈을 쓸어 담은 건 누굴까요? 바로 월가 기관들, 헤지펀드들입니다. 자, 돈을 벌었으면 뭘 해야 합니까? 2026년 4월까지 미국 국세청에 세금을 내야 됩니다. 문제는 이거예요. 기관들은 세금을 비트코인으로 낼 수 있을까요? 못 냅니다. 무조건 달러로 내야 돼요. 그럼 세금을 낼 현금이 어디서 나요? 가지고 있는 자산을 팔아야 되죠. 그것도 수익이 가장 많이 난 자산을 팔아서 현금화를 합니다. 그게 뭘까요? 바로 비트코인입니다. 지금 시장에 쏟아지는 수조 원대의 매물들, 이게 기관들이 아, 코인 시장 망했네, 시즌 종료, 도망가자, 이래서 던지는 게 아니에요. 세금 고지서 날아오니까 눈물을 머금고 파는 강제 매도 물량입니다. 특히 예전에 비트코인 ETF 승인되고 들어왔었던 초기 투자자들 있죠. 이 사람들 수익률이 엄청났었습니다. 이들이 1분기 실적을 확정 짓고 세금 낼 돈을 마련하기 위해 던지는 마지막 물량 폭탄이 지금 터진 겁니다. 근데 반대로 생각을 해볼까요? 세금 납부일인 4월이 지나면 어떻게 될까요? 네, 이 매도세는 거짓말처럼 사라집니다. 더 이상 팔 이유가 없어지는 거니까요. 다음 세 번째 이유, 아마 이 부분에서 좀 화가 많이 나실 겁니다. 비트코인은 그래도 좀 버티는데 내 알트코인은 왜 반토막도 모자라 마이너스 70%, 80%가 나냐. 그 범인은 바로 벤처캐피털 VC들의 언락 물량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러분이 산 알트코인들 2024년이나 25년 초반에 대형 VC들이 초기 투자를 했습니다. 그때 걔네들은 여러분들이 산 가격의 10분의 1, 심지어 100분의 1 가격에 샀습니다. 그리고 그 물량들은 일정 기간 못 팔게 잠겨 있었죠. 이거를 lock-up이라고 합니다. 근데 하필 정말 운이 없게도 2026년 1분기에 이 거대 물량들의 lock-up이 해제되는 시기가 몰려 있습니다. 솔직히 VC들 입장에서는 지금 시장이 폭락하든 말든 상관이 없어요. 이미 수십 배 이상 수익 중이니까요. 그들은 감정이 없습니다. lock-up이 풀리자마자 기계적으로 AI로 시장가 매도를 때립니다. 소위 말하는 설거지 물량인 거죠. 지금 여러분들은 그 거대한 설거지 물량을 온몸으로 받아내고 있는 단계입니다. 너무 억울하죠. 하지만 냉정하게 봐야 합니다. 이 언락 스케줄도요, 영원한 게 아니에요. 대부분의 악성 대기 매물이 1분기에 소화가 됩니다. 바닥에 떨어진 설거지 그릇들이 다 깨지고 나면 그때부터 진짜 반등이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상황을 정확히 이해를 하셔야 돼요.
다음 네 번째 원인입니다. 비트코인 생태계의 심장이라고 불리는 채굴자들의 상황을 봐야 되는데, 지금 채굴자들의 상황은 한마디로 아비규환입니다. 지옥이 따로 없어요. 2024년 반감기 이후 채굴 보상은 반토막이 났는데, 최근에 AI 데이터 센터 붐 때문에 전 세계적으로 산업용 전기료가 미친 듯이 폭등했단 말이에요. 이게 뭔 뜻이냐? 비트코인 한 개를 채굴하는데 사용되는 전기세, 인건비, 장비 렌탈비 등등, 즉 생산 원가가 지금의 시장 가격을 뛰어넘은 거죠. 채굴기를 돌리면 돌릴수록 적자가 나는 상황입니다. 여러분들, 그럼 영세한 채굴업자들은 어떻게 될까요? 버티다 버티다 못해 결국은 망하지 않으려고 가지고 있던 비트코인을 재고 물량까지 시장에 다 던져버립니다. 전기세 낼 돈이 없으니까요. 이거를 시장에서는 채굴자 항복이라고 부릅니다. 지금 우리가 보고 있는 이 하락은 채굴자들이 아이고 나 죽겠다 하고 던지는 비명소리와 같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게 이 역사는 반복이 됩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지난 10년 동안의 비트코인 역사를 보면 채굴자가 항복하고 채굴기가 꺼지는 그 순간이 항상 시장의 찐 바닥이었습니다. 가장 약한 고리가 끊어져야 시장이 비로소 다시 가벼워지는 거죠. 다섯 번째, 이거는 진짜 코인판을 깊숙이 들여다보는 고수들만 아는 내용인데요. 바로 restaking 생태계의 신용 경색입니다. 고수분들은 아시겠지만 작년 2025년 한 해 우리 모두 restaking에 열광했죠. 비트코인, 이더리움을 묶어두면 이자를 주고 포인트를 준다고 하니까 너도 나도 다 예치를 했어요. 근데 하락장이 오자 문제가 터졌습니다. 묶여있는 자산을 담보로 발행된 파생 토큰들이 실제 자산 가치보다 낮게 거래가 되는 depegging 현상이 발생한 거예요. 아니, 자산은 lock up되어 있어서 못 파는데 담보 가치는 떨어지죠. 그러니까 이 대출 프로토콜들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야, 너 이제 담보 없어. 부족해. 빨리 돈 갚아. 하면서 마진콜을 때리죠. 돈을 못 갚으니까 시스템이 자동으로 담보물을 시장가에 던져버립니다. 여러분들, 이게 강제 청산이에요. 누군가 팔고 싶어서 파는 게 아니라 구조적인 시스템이 시장의 피를 말려버리는 겁니다. 솔직히 이 거품이 꺼지는 과정이 지금은 너무나 고통스럽지만 이러한 썩은 살들을 도려내야 깨끗한 새살이 돋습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진짜 중요합니다. AI, 알고리즘이 기름을 부은 건데요. 이번 하락장에서 유독 플래시 크래쉬라고 불리는 순간 폭락 현상이 자주 나왔습니다. 차트 보시는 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중요한 지지선이 깨지자마자 1분 만에 막 마이너스 5% 그 이상씩 꽂아버리는 거. 여러분들 이거요, 사람이 한 게 아니에요.
현재 전 세계 코인 거래의 70% 이상은 감정 없는 AI 봇들이 합니다. 이 AI들은 입력된 값에만 반응합니다. 그러니까 이 주요 지지선이 깨지는 순간 전 세계에 있는 수만 개의 봇들이 동시에 0.001초 만에 매도 버튼을 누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받아줄 매수세가 없는데 AI 기계들이 물량을 쏟아내니까 가격이 엘리베이터 줄 끊어진 것처럼 쫙 하고 추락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공포에 질린 건 사람인데 매도 버튼을 누른 건 기계들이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 기계적인 매도세가 멈추는 구간, 거기가 진짜 반등의 시작점입니다. 그리고 마지막 일곱 번째, 이거 우리나라 사람들 꼭 들어야 되는데 왜 유독 우리 한국 투자자들 업비트, 빗썸 쓰시는 분들이 더 아픈 걸까요? 해외보다 한국의 하락폭이 더 큽니다. 그러니까 소위들 말하는 역프리미엄이 난 거예요. 여러분들, 솔직히 말씀드리면요, 이게 다 정부 때문이에요. 2024년 7월에 시행된 가상자산 이용자 보호법, 이게 취지는 좋았으나 결과적으로 시장에 손발을 묶어버렸습니다. 이상거래 감시가 강화되면서 한국 시장에서 유동성을 공급하던 해외의 메이저 마켓 메이커들이 야, 한국에서 장사 못해먹겠다, 이러다가 감옥 간다 이러면서 한국을 다 떴어요. 그 결과 한국 거래소의 호가창은 텅 빈 깡통이 됐습니다. 얇은 호가창에 글로벌 폭락 충격이 오니까 한국 시장은 그 충격을 온몸으로 다 받아내면서 더 크게 무너진 겁니다. 여러분들, 이게요 지금 한국 투자 시장의 현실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제가 오늘 이 긴 영상을 찍는 진짜 이유는 지금부터입니다. 대반전이 있어요. 제가 지금 말씀드린 악재가 영원할까요? 아니겠죠. 데이터상으로는 이제 기관들이 던질 물량, 채굴자들의 항복 물량 이제 90% 이상 소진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더 팔고 싶어도 팔 물량이 없다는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는 분위기를 바꿔서 왜 하필 4월 달에 비트코인과 리플 XRP가 미친 듯이 폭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 절대적인 세 가지 근거를 말씀을 드릴게요. 첫 번째, 트럼프의 정치적 생존 본능입니다. 2026년 11월 미국의 중간 선거가 있습니다. 지금의 트럼프 행정부, 공화당 발등에 불이 떨어졌죠. 여러분들, 집권 2년 차에 경제 망가지고 코인 반토막 나면 이 선거에서 필패합니다. 지금도 뭐 TV 보면 탄핵하라고 난리죠. 트럼프가 민주당에게 절대 지지 않기 위해서 자기들이 살기 위해 돈을 푸는 시점, 경기 부양 카드를 꺼내는 시점, 여러분들 그게 바로 선거 6개월 전인 4월 달부터죠. 이거는 저의 뇌피셜이나 경제 논리가 아니라 트럼프의 정치적 생존 논리고, 여러분들 트럼프는요 무조건 경기를 부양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두 번째, 기업들의 생존 전략입니다.
기업들은 1분기 실적 발표 전에 그동안의 손실을 장부에 다 털어버립니다. 이게 역사적으로 항상 또 반복이 되는데 2분기 4월 달부터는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을 하는 거죠. 지금 장외시장 OTC 데이터를 보시면 거래소 가격은 폭락했는데 고래 지갑 잔고는 오히려 늘었습니다. 기업들이 뒤로 몰래 헐값에 줍고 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이 매수 사실을 언제 공시할까요? 네, 4월달 2분기가 시작되자마자 기업들이 하나둘씩 터트리기 시작을 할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는 관망세의 복귀입니다. 지금 기관들은 관망하고 있는데 클래리티 법안의 통과가 지연되면서 큰 손들이 잠시 눈치를 보고 있죠. 이 거대한 자금이 법안이 통과되고 악재가 해소되는 4월이 지나고 다시 시장으로 밀려 들어오면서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alt 시즌이 시작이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부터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드릴 겁니다. 솔직히 지금 여러분들 투자 어떠신가요? 저도 다 겪어봤습니다. 세력들의 가짜 뉴스와 유튜버들한테 속고 이거 무조건 호재다, 지금이 바닥이라는 말만 듣고 불나방처럼 뛰어들었다가 수억 원을 날렸던 적 저도 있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때 제가 수업료를 내고 배운 게 뭔지 아시나요? 개미들은 절대로 세력을 이길 수 없다. 하지만 세력의 등에 올라타서 시장의 흐름은 따라갈 수 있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리플 XRP, 금융 엘리트의 화폐혁명, 그리고 2026년 알트코인 실전 바이블, 이 두 가지 전자책을 받아보신 분들은 왜 분할 매수를 해야 되는지 뼈저리게 느끼셨을 겁니다. 그때 이 책을 받아보신 분들 후기도 정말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이번에는 더 강력한 책을 가져왔습니다. 벌써 제 세 번째 전자책인데요. 지난 6개월 동안 정말 열심히 차트와 on-chain 데이터를 분석하고 과거 하락장 패턴을 수십 번 복귀해가며 정말 열심히 집필을 했습니다. 바로 2026년 암호화폐 리스크 헤지 방법, 세력들의 시나리오입니다. 우리 크립토공작소 시청자분들께만 이 전자책을 조건 없이 전액 무료로 배포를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이요, 그거는 이 책에 담긴 거대한 전략의 일부일 뿐입니다. 이 책은요, 서점에 깔려있는 흔한 코인 입문서랑 제발 비교하지 말아주세요. 그런 책들은 상승장일 때 누구나 할 수 있는 뻔한 소리만 합니다. 이 책에는요, 이번 2026년 세력들이 개미들을 털어먹기 위해 준비한 하락장 시나리오와 그 지옥 같은 변동성 장세에서 우리 개미들이 자산을 지킬 수 있는 hedging 기술, 그리고 세력들이 매집하고 있는 2026년 주도 섹터 알트코인 리스트, 그리고 업비트 추천 포트폴리오 5가지까지 당장 내일 여러분들이 매매할 때 써먹을 수 있는 실전 기법들만 꾹꾹 눌러서 담았습니다. 여러분들, 이 분량만 해도요 엄청납니다. 이경영 작가님, 이 정도 퀄리티면 전자책 사이트에서 2, 3만원씩 팔아도 대박 날 텐데 왜 공짜로 풉니까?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 많은데요.
이유는요, 딱 하나입니다. 저는 이 크립토 공작소 채널을 대한민국에서 손에 꼽히는 코인 채널로 만들고 싶습니다. 그러려면 제 영상을 보시는 여러분들께서 돈을 벌어야겠죠. 여러분들이 이 책을 보시고 수익을 내서 댓글로 작가님 감사합니다, 덕분에 이사했습니다, 덕분에 빚을 갚았습니다, 이렇게 인증을 해주셔야 제 채널도 성장을 합니다. 우리는 한 배를 탄 운명 공동체니까요. 자, 말이 길었는데 이 귀한 책 어떻게 받느냐? 돈 10원도 필요 없습니다. 저도 이 책을 쓰는데 6개월이 넘는 시간이 들었기 때문에 당연히 아무나 드리고 싶진 않습니다. 지금부터 이 신청 방법 알려드립니다. 잘 따라오세요. 10초면 됩니다. 먼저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보시면 고정 댓글이 하나 보이실 겁니다. 상단에 고정된 댓글 보이시죠? 여기에 영어로 된 링크가 하나 있는데 바로 전자책 무료 신청하기 링크입니다. 그거를 누르시면 이런 식으로 신청 페이지가 뜨는데 버튼을 누르셔서 신청을 완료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PC로 보시는 분들은 PC 전용 링크로 신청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아직 끝난 거 아닙니다. 여기서 나가시면 책 못 받으세요. 제가 유료업자인지 진짜 우리 구독자인지 구분을 해야 되잖아요. 영상 하단에 댓글란에 댓글 하나만 남겨주시면 모든 신청이 완료가 됩니다. 전자책, 제가 알아볼 수 있게 딱 세 글자입니다. 전자책, 이 세 글자를 포함해서 저한테 하고 싶은 말이나 2026년의 각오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예를 들어서 전자책, 작가님 이번엔 꼭 졸업하겠습니다. 전자책, 작가님 믿고 끝까지 갑니다. 이렇게 적어주시면 됩니다. 제가 매일 밤 새벽까지 댓글 하나하나 다 읽어봅니다. 이렇게 댓글까지 남겨주시면은 아, 우리 진짜 구독자님이시구나 하고 순차적으로 확인을 해서 한 분 한 분 제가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혹시 조금 늦더라도 너그럽게 양해 말씀 부탁드릴게요. 약속드립니다. 무조건 다 보내드려요. 예전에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전자책 두 권 모두 다 보내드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절대로 전자책으로 금전을 요구하거나 멤버십 가입을 유도하지 않습니다. 이 전자책 100% 무료입니다. 사칭을 조심해 주시고요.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2025년 지루한 횡보와 하락 정말 견디기 힘드셨을 거예요. 하지만 밤이 깊을수록 새벽은 가까이 와 있습니다. 그리고 2026년 거대한 유동성의 파도가 몰려오고 있습니다. 준비되지 않은 사람은 그 파도에 휩쓸려 익사하겠지만 이 책을 읽고 준비된 사람은 그 파도를 타고 기회의 열차에 올라탈 겁니다. 남들이 공포에 손절할 때 세력의 시나리오를 읽고 웃으면서 줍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여러분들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봅니다. 저는 이 책 안에서 여러분들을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지금 바로 댓글로 전자책 신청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지금까지 크립토공작소 여러분들의 투자 파트너 이경영이었습니다. 아무쪼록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특히나 이제 멘탈 관리, 건강에 유의하시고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며 저는 내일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시청자 여러분들, 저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